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은 남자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의 아침 이야기는요, 세 번 결혼한 어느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한 번 결혼하는 게 원칙인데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결혼했던 이 사나이는요, 글쎄요, 충청도 어느 시골에 있는 저의 지인입니다. True story, 팩트, 사실 이야기입니다. 그는 농부예요. 인구가 한 5,000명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읍에서 한 20리 떨어진 시골 촌구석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 농촌에서 수많은 친구들이 다 서울로 서울로 가지만 이 친구는 그래도 고향을 지키면서 또 부모님 산소도 돌보면서 형제들과 또 유대를 가지면서 그래도 마을 사람들과 평생을 같이 하기 위해서 농촌에서 살았는데, 벼농사 조금 하고요, 밭 조금 있고요, 그거 가지고 먹고 살기 힘드니까 소를 키웠습니다. 소가 생각보다 일이 많고 손이 많이 들어가고 또 잠시 그냥 놔둘 수가 없어 가지고 그 모임에도 잘 못 나오고, 또 그렇다고 해서 남들이 봄나들이 또 가을 단풍놀이 그런데도 한번 못 가고 그렇게 살다가 중매가 들어와서 어느 여인과 첫 번 결혼을 했습니다. 그 여인은 농촌 사나이한테 올 만큼 그렇게 미모가 출중하지는 않았지만, 거기서 한 20, 30리 떨어진 그런 그 면에 있는 사람으로 어떤 중매가 들어와서 마을 사람들이 중매를 해줘서 했는데, 부인이 이제 그 남편이 소를 키우니까 한 30마리 정도 되는가 봐요. 소를 키우면 그냥 할 게 그렇게 많은가 봐. 그런데다가 시골에서 농사일이 때 되면 씨 뿌려야 되고, 때 되면 거름 줘야 되고, 때 되면 수확해야 되고, 그런데다가 강아지도 몇 마리 있죠, 토끼도 있죠, 또 닭도 있죠. 손이 오죽 많이 들어갑니까? 게다가 소는 또 먹는 게 오죽 많아요. 그런데다가 소독도 자주 해줘야 되고, 주사도 맞아야 되고, 또 그 가축병원에서 와서 늘 점검도 하고 그러는데, 너무나 힘들었던지 이 여자가 40 중반에 벌써 쓰러져 가지고 중풍이 걸렸어요. 여자가 중풍이 걸리니까 남자 혼자, 아들이 있긴 있었는데 둘이 전부 다 서울로 가가지고 유학을 해가지고 서울에서 결혼해가지고 지들끼리 살고 있는데, 뭐 해마다 가을 되면 뭐 쌀 수확해서 보내고, 뭐 콩이 됐으면은 뭐 그냥 된장도 만들어서 보내주고 이렇게 밑반찬도 만들어주고 그랬는데, 아내가 그렇게 아프니까 이 사람이 뭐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다 혼자 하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죠. 왜? 농사일이라는 게 뭐 농촌에 있었던 분은 더 잘할 거예요. 그냥 한가하게 그냥 아름다운 경치 속에서 그냥 풀피리 불면서 노래하면서 참 인생을 즐기는 그런 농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일이 많아요. 잠시 틈을 안 줘요. 햇빛에 그을러 가지고 얼굴에 주름은 가득하죠. 50도 되기 전에 벌써 아내가 중풍이 걸린 지가 벌써 6년째 돼 가지고 고생하다가, 아내는 그렇다고 해서 돌보지 않을 수가 없죠. 매일 방에 누웠는데 밥도 챙겨줘야 되고 뭐 심지어 기저귀까지 갈아줘야 되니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남자가. 그런데다가 소도 한 3, 40마리 되는데 그걸 맨날 또 여물도 줘야죠. 그렇다고 또 소독도 해주고요. 또 똥도 치워줘야 되고. 그러니 이 사람이 말라 죽을 지경이에요. 이래가지고 60이 다 될 정도로 58세인가 이래서 여인이 15년 동안 중풍을 앓았습니다. 그러니 이 남자가 얼마나 속을 상하겠어요. 중풍 뒷바라지 하는 것도 힘든데다가 또 그 처갓집에서도 또 나 몰라라 하죠. 그러니 이 사람 혼자 그냥 죽을 지경이에요. 죽을 지경. 남들한테 얘기는 못하죠. 충청도 사람 치고요, 자기 고민을 남에게 확 풀어주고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속으로 꾹 하고 참고 있어요. 그냥 웃지만 속에는 검은 숯덩이가 가득한 그런 세월을 보내고 있었죠. 아내가 이 남자 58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내가. 그러니까 한 거의 10년 가까이 12년인가 이렇게 그 중풍으로 또 앓다가 돌아가셨는데, 그래 혼자니까 잠시 수발을 안 해주던 아내가 가니까 허전하고, 그나마도 있던 짝이 하늘나라로 가니까 얼마나 또 서러운지, 또 살아있을 땐 그렇게 괴롭히고 고달프고 또 수발하느라고 그냥 뭐 똥오줌 가려내면서 기저귀까지 빨아대고 뭐 이러다가 가니까 또 서러워서 아내의 무덤 앞에 하루에 한 번씩 가가지고 울었습니다. 슬프죠. 뭐 자식들은 나 몰라라 하고 엄마가 죽었을 때만 살짝 와갖고 하고 1년에 한 번, 두 번 올까 말까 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자식들 결혼을 시켜놓고 나니까 더더군다나 더 못 오죠. 손주가 보고 싶어서 영상통화로도 몇 번 해도 1년에 한두 번 오는데 할아버지인데 정이 있겠습니까? 새가 빠지게 소 염을 주고 소 농사 뒷바라지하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읍내 다방, 뭐 시골 아시겠지만 그 5,000명도 안 되는 읍인데 옛날에는 그 한 2, 3만 명까지 됐던 그런 곳인데 지금은 줄어들어 가지고 5,000명도 안 되는 그런 마을이에요. 그런데다가 자기가 다니던 국민학교는 60년대 1,000명 내지 1,200명이 있었는데 지금은 56명밖에 없답니다. 그렇게 쓸쓸한 동네에 아내도 없이 소만 키우고 눈물로써 아내의 무덤을 매일 가가지고 그냥 여보 잘 있지? 나 오늘 당신 보고 싶어. 그래도 누워있을 당신 보니까 그래도 집에 오면은 내 짝꿍이라도 있다 생각하고 집안이 무언가 든든했었는데 지금은 소밖에 없어. 소가 음매하고 밥 달라 소리밖에 안 하고 있으니 이 노릇을 어떡하겠어 이러고 있을 때 다방에서 다방내지가 좋은 사람 하나 소개해 준다고 그래서 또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곳 말고 또 좀 큰 시내에 나가가지고 미아이라 그러죠. 맞선을 봤습니다. 아내가 죽은 지 3년 만에 재혼을 했습니다. 그 여자는 이 친구보다 4살이 작은 여인이었습니다. 꽤 상냥하고 꽤 이쁘고 꽤 똑똑한 여인이었습니다. 참 복에 겨울 정도로, 왜 아내가 10여 년 동안 중풍을 앓아 누워있을 때 제대로 성생활을 했겠습니까? 그런데다가 아주 상냥하고 깔끔하고 그냥 화장품 냄새가 가득하고 눈에 미소가 가득하고 이런 여인인데 환장할 노릇이죠. 그냥 밭에 나가서 일하다가 논에 나가서 일하다가 빨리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새 마누라랑 즐거운 대화, 즐거운 만남, 살을 대고 입을 대고 그 행복한 순간이 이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3년이 안 돼가지고 2년 조금 넘었을 때 어느 날 집에 어떤 낯선 사람 둘이 들어와 가지고 자기 아내를 막 두들겨 패면서 욕을 하고 난리 부르스가 났어요. 대문 안에 들어서자마자 그냥 뭐 우당탕탕탕탕 하는데 그냥 이 사람이 가슴이 내려앉고 그냥 천둥 번개가 치는 것처럼 그냥 너무너무 괴로웠습니다. 알고 봤더니 여인이 그 남자랑 살고 있다가 도망쳐 와가지고 저 남쪽 지방에 살던 여자인데 도망쳐 와가지고 거기서 몇 달 보내고 있다가 다방에 있는데 다방 내지한테, 다방 주인 여주인한테 이곳에 있는 좋은 영감 하나 소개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결혼을 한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자기 본 남편이 있는 여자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남자한테 간통죄로 고발한다. 그때까지만 해도 간통죄가 있었으니까요. 간통죄로 고발한다, 뭐 한다, 뭐 이래가지고 막, 이 남자를 막 협박 공갈하는데 두 남자가 와가지고 뭐 조폭에 가까운 인간들이에요. 자, 내 마누라 그동안 살았으니까 나한테 대한 보상을 해야지. 그러면서 2억 원을 달라고 그러더래요. 농촌에 사실은 그 뭐 논이 10여 마지기 있고 밭이 뭐 몇 마지기 있고 소가 한 3, 40마리 되긴 하지만 그 농부들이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뭐 그냥 쌀 팔아가지고 조금 있고 뭐 그냥 현상 유지만 하고 있을 뿐이지 팔지 않으면 재산이 아니거든요. 그냥 부자긴 하지만 가난한 농부들이에요. 근데 2억이 어디 있어? 물론 거기서는 근처에 농공단지, 산업단지가 들어와 가지고 땅값이 좀 오르긴 하긴 했지만, 아, 농부가 대대로 물려받은 땅을 팔아가지고 그런 조폭 같은 인간들한테 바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여인을 데리고서 가더랍니다. 기가 막힐 노릇 아니에요. 그리고서 와서 집에 와서 생활하고 있는데 고발장이 날라왔답니다. 간통죄로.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런데다가 중간에 또 와가지고 2억을 빨리 내라고 다구치고 다구치고 다구쳐가지고 할 수 없이 급히 논을 정가도 아니고 저렴한 값에 서너 마지기를 팔아가지고 2억 못 주겠다. 그래가지고 겨우 1억에 합의를 봐가지고 세 마지기인가 네 마지기를 팔아가지고 해결을 했습니다. 그 여인도 따라갔죠.
친구들이, 동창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야, 이 바보야, 그냥 혼자 살지 뭔 새 장가를 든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기꾼 여자한테 걸려들었느냐, 그거는 보나마나 네가 참 어리석은 짓이다라면서, 아무리 그래도 네가 이제 환갑이 넘었는데 그거를 못 참고서 그렇게 새 결혼을 하느냐, 자식들한테 줘야 될 농사를 그 사기꾼들한테 당했느냐 이래가면서 얘기할 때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 사람이 가슴이 시커멓게 또 타들어가고 눈물 흘리면서 첫 번째 부인의 산소에 가가지고 펑펑 우는 거예요. 아침만 되면 올라가서 울고, 저녁만 되면 또 올라가서 울고, 이튿날 가서 또 울고, 또 3일날 가서 또 울고 또 울고, 몇 달을 그렇게 산소에 가가지고 자기 아내를 보고, 여보 왜 빨리 가느냐고, 왜 나를 이렇게 시련을 주느냐고, 나를 이렇게 괴롭히게 되느냐고. 그렇지만 사실은 이웃 사람들이 하기를, 김서방 이제는 잊어버려요. 아직까지 그래도 굶어 죽진 않잖아요. 소도 있고 논도 아직까지 남아있으니까 입 하나 건사 못하겠습니까 하면서 끝까지 참고 살자고, 그저 작은 기쁨을 가지고서 막걸리 한 잔 먹고 동네 사람들이랑 잔치마당에 어울려가면서 살아봅시다 하면서 다들 꾸리고 살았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세대 같은 경우에 그 사람이 이제 70이 다 돼가는데 68인가 그래요. 젊었을 때, 어릴 때는 다 대가족 안에서 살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집에 아침에 아니면 저녁에 밥상을 차릴 때 8개 내지 10개의 밥을 퍼가지고 둥근 밥상에 대여섯 개 놓고 또 아버지 밥상은 저쪽에 따로 놓고 이래가지고 대가족이 옹기종기 모여서 시끌벅적 시끌벅적 하고 마루 밑에 신발이 한 10개 내지 20개가 쫙 널려 있고 이렇게 살던 사람이 혼자 벌써 몇 년째 살다 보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집에 와야 말할 사람 하나도 없죠. 동네 사람 인사할 사람도 없어. 동네도 다 이사가고 집에 이 남아있는 그 빈집이 벌써 한 동네에 빈집이 한 10개 가까이 돼요. 그러니 대화할 상대가 있습니까? 동창들도 시골에 남아있는 동창이 몇 명이 되겠습니까? 핸드폰에 하루 종일 가야 카톡 한두 개밖에 안 옵니다. 그것도 정말 조합에서 모임 있다고 오라는 거라든가 아니면 그 이장이 지시 내린다든가 이런 카톡밖에 안 와요. 정이 있고 생기 있는 친구들의 아름다운 대화라든가 아니면 달콤 쌉싸름한 여인에게서 오는 문자는 없고, 기어코 잘 해봤자 다방에서 와서 쉬어가다 커피 한잔 하시러 오시려는 그런 참 장사꾼들의 카톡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또 지인의 소개로다가 어느 여인을 한번 만났습니다. 어느 여인을 만났는데 그 여자는 꽤 젊었어요. 이 사람보다 한 10여 년 번이나 작은 나이를 가진 사람인데 그래도 좋은 거예요. 왜? 생각해 보세요. 수십 년 동안 호래비로 살다가 옆에 아주 말랑말랑 보들보들 야들야들한 미소를 가진 하얀 속살을 가진 여인이 화장품 냄새를 풍겨가면서 아저씨 오빠라 그래도 돼요? 이래가면서 나긋나긋하게 다가오는데 누가 거절하겠습니까? 누가 이겨내겠습니까? 이번에는 정식 결혼 등록을 안 했습니다. 그 여자랑 살기로 하고 그냥 우선 살자. 한 3년이나 5년 살다가 서로 마음에 들면 결혼 신고를 하자 이래가지고 살았어요. 근데 여자가 살살 웃으면서 하는 소리가, 오빠 사실은 내가 인생 참 고락을 많이 한 사람인데 빚이 있어요. 800만 원 있는데 그거만 좀 갚아주면은 같이 좀 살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소 한 두어 마리 팔아가지고 800만 원 빚을 갚아줬답니다. 밥을 혼자 해먹다가 아내가, 쌉싸름한 아내가 아주 그냥 된장국에다 김치찌개에다가 가끔 가다가 그냥 돼지고기 찌개도 해주고 또 불고기도 해주고 삼겹살도 구워주고 또 막걸리 탁 해가지고 이리 와요, 오늘 고생 많았죠 하면서 등에 두드려가면서 막걸리 한잔 합시다. 당신이나 나나 늙어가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이제 자식들 걱정하지 말고 삽시다. 이것만 가지면 우리 노후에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면서 사는데 어느 날 밤에 둘이 뽀뽀를 하고 달콤하게 이야기하는 도중에 아내가 사실은 빚이 조금 더 있는데 그거 얘기 안 하려고 그러다가 너무 괴로워서 이자가 나가는 게 힘들어서 여보 내가 2,500만 원이 빚이 더 있는데 이것만 갚아주면 정말 내가 당신한테 봉사하고 당신이 아무리 큰 힘이 들어도 내가 소 염을 주고 또 농사일 거들어 줄 테니까 이것만 좀 갚아주면 좋겠어.
그랬는데 자기 재산이 물론 농촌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저것 팔아보면은 10억 가까이가 됩니다. 뭐 논이 그래도 한 20마지, 10여 마지 되고요. 또 밭이 또 있고요. 그 소가 또 한 3, 40마리 되니까 그 소 한 마리가 한 200 내지 300, 아, 좀 괜찮은 건 3, 400까지 가거든요. 그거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뭐 2,500 같은 거는 뭐 껌값이라고 생각하고 또 갚아줬어요. <laughs> 참, 충청도 양반이라 소리가 있습니다. 옛날에 조선시대 때 충청도에서 양반 비율이 30몇 프로예요, 37%였답니다. 저 남쪽 지방과 저 함경도 지방에는 10%가 안 됐대요. 양반이 5%, 3%, 7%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충청도 지방만은 30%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충청도 양반이라는 소리가 나오죠. 충청도 사람들은 말이 빠르지 않습니다. 왜? 그냥 여유가 있어요. 또 화를 내도 금방 안 냅니다. 경상도 사람들은 차뿌려 이 무지 자식아 막 이러고, 또 전라도 사람들은 음에 이것 좀 보게 즉각으로 반응을 보이는데, 충청 사람들은 와 그래요 하면서 속으로 꿍꿍 앓다가 화를 삭입니다. 왜? 충청도 사람들은 삼국시대 때 거기가 고구려, 백제, 신라의 딱 중간이 해당이 됐답니다. 눈 뜨다 보면은 고구려 사람들이 앉아있고, 고구려 병사들이 침략해가지고 거기는 신라 석탑이 있는 곳이고요, 고구려 탑이 있고요, 백제 석탑이 있는 참 역사가 아리꾸리한 그런 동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지역 사람이라든 지배를 받던 그냥 오냐오냐 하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예예 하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거부하지도 않는 게 충청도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그 여자가 2,500을 갚아달라 그래서 3,300을 빚을 갚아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이 친구가 밖에 나갔다 들어와 봤더니 왠지 휑해요. 왠지 휑. 알고 봤더니 소를 5마리나 팔아가지고 또 날라버렸어요. 참 기구한 운명이죠. 세 번째 여자는 정식 결혼을 안 하고 또 재산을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3년 5년 참았다가 결혼 신고를 하겠다고 그러긴 했지만, 그래도 소를 팔아서 가져갈 줄은 미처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뭐 조합이나 아니면 소장사들한테 얘기를 해서 주인 없이도 팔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소를 5마리나 팔아가지고 큰 소를 한 마리에 400~500만 원 가는 걸 갖다가 5마리 5, 25, 2,500만 원 아니에요. 그걸 팔아가지고 날라버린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또 첫 번째 부인한테 가가지고, 여보 내가 잘못했어, 여보 왜 날 버리고 먼저 갔어, 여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그렇지만 인간 드라마는 쉽게 좋은 방향으로 끝나지 않고 이 사나이는 세 여자랑 살다가 기어코 지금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역시 자기가 혼자 김치찌개 된장찌개 해가지고 그냥 김치하고 막걸리하고 한 잔 먹으면서 탁탁 두드리고 마룻바닥을 젓갈로 두드려가면서 그냥 내 인생 왜 이런가 하고 지금 살고 있어요. 농촌 사람들의 참 순진함 내지는 어쩔 수 없는 외로운 사나이의 일생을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 글쎄요, 그저 평범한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하루를 봄볕과 함께 꽃내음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김수영의 모닝토크쇼 오늘 이야기 세 번 결혼한 어느 사나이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제 얘기예요. True story, real story, fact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